구월 삼십일 우리 동영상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잠언 십사 장 이십육 절 봉독에 올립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아멘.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생애에 최고의 날을 허락하시고 주께서 건강과 믿음 주셔서 예수님 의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늘 회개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해서 은혜의 보좌 앞에 왔사오니 영광, 찬송, 경배, 감사, 존귀함을 홀로 받으시고 우리 모습 이대로 주님께서 능력의 장중에 붙드셔서 남은 길 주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어제 또 오늘 이렇게 있었던, 어, 일들을 중심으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어, 밤 예배를 마치고 약 두 시간 반 정도, 어, 운동을 못해서, 어, 걷기도 하고 또 이렇게 기도도 하고 그러고자 하여, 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핸드폰을 통해서 듣는, 그래, 걸으면서 방안 거실 이렇게 쭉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잠언 말씀을, 어, 삼십일 장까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서를 삼십이 장부터 오십이 장까지 다 들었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십사 절까지, 십사 편까지를 이렇게 청취했습니다. 참 은혜가 많았습니다. 깨닫는 것이 정말 최고의 설교, 또 최고의 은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된 말씀이다. 그걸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들으면서 기도하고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주의 종이 이 잠언 말씀을 많이 암송하고 있다는 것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이제 잠깐 잠깐씩 기록을 했습니다. 얼마나 위로가 되고 또 붙들어야 할 것인지를 이렇게 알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그런 말씀을 그 암송하고 있었던 또 위로가 되었던 말씀, 들었던 말씀, 잠언을 중심으로 해서 나누고 또 어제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함께 이렇게 위로를 받겠습니다. 아, 첫 번째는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우리의 삶의 모든 이렇게 여정이 다 주께서 이렇게 주목하고 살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에도 내가 너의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사람들은 어떤 믿음과 인내 또 주를 바라봄이 있어야 할까? 내 길이 하나님의 눈앞에 있구나. 그가 그 모든 길을 다 평탄케 하시는구나. 그래서 믿음과 인내가 있어야 합니다. 평탄케 하신다. 우리 하나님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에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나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예수님을 믿는다는 게 어마어마하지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감히 이렇게 선언적 선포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는 중간 결산하지 않습니다. 현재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 길을 다 평탄케 하신다. 그래서 나의 욥기서 이십삼 장 십 절에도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평탄케 하신다는 것이지. 단련시키신다는 것이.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에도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만들어내는 줄 앎이니라. 아멘. 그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니까 주님을 의지해서 기다림처럼 중요한 게 없어요. 어? 끝까지 주님께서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여지지 아니하면 때가 되매 거두리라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어제 수요예배, 일부 예배, 이부 예배를 이렇게 드렸는데요. 우리가 일부 예배 때도 합심 기도를 드리고 또 이부 예배 때도 합심 기도를 드리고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제목들, 남북한 복음으로의 통일, 일본의 역사 왜곡과 우상 숭배에 대한 회개, 내년 대통령 선거에 하나님 경외하고 순종하고 정직한 백성을 섬기는 지도자, 그리고 주의 은혜 가운데서 코로나와 이 재난이 우리를 불쌍히 여김으로 해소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와 주의 백성들이 깨어있도록 빛되고 소금되도록 이 땅의 우상숭배, 하나님을 반역한 죄악, 이단의 세력, 동성애, 이슬람의 세력이 척결되도록 주의 종의 성령 충만함과 강건함과 말씀을 권세를 위해서 새벽기도의 불씨 백 명을 위하여, 전도대원 칠십 명을 위해서, 중보기도 특공대 삼백 명을 위하여, 백만 원 이상 십일조 하는 가정 이십 가정과 매월 사천만 원의 교회 재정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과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꾸준하게 믿음을 가지고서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지요.
그저 살다 보면 사라진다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또 그러려니 하고 살라. 요즘에 늘 표현하는 지저분함을 수용하는 능력, 어떻게 하든지 살아내야 합니다. 이 땅에서 정말 아프고 힘들지만 우리가 좋으신 예수님 모셨으니까, 사랑에 전능하신 신실하신 예수님 모셨으니까, 예수님께서도 아버지여 하실 만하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를 짊어지셨습니다. 오늘 오전 시간, 아침 시간에 만석공원을 이렇게 찬송하면서 찬송하면서 복음성가를 부르면서 이렇게 걸었습니다. 마음이 참 위로가 되었습니다. 주 앞에 인생길이 딱 맡겨졌습니다. 사역을 주의 손에 맡기고, 교회를 주의 손에 맡기고, 가정을 맡기고, 건강과 미래를 맡기고 우리 주의 얼굴빛을 구했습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로다. 고요한 바다로 저 천국 향할 때 주 내게 순풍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큰 물결 일어나 나 쉬지 못하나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내 걱정 근심을 쉬없게 하시고 내 주여 어두운 영혼을 곧 밝게 합소서. 이 세상 고락간 주 뜻을 본받고 내 몸이 의지 없을 때 큰 믿음 줍소서.
이 찬송도 몇 번 부르면서 우리 주님 앞에 우리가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어려울 때, 기도가 안 될 때 이렇게 위로가 되는 찬송을 반복해서 부르세요. 또 말씀 자체를 들으세요. 하나님 말씀을 들으세요. 그러면은 하나님의 신의 감동이 옵니다. 깨달음이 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장 중요한 뼈대, 골격, 인생의 근거, 잣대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찌르는 채찍처럼 잘 박힌 못처럼 내 심령 가운데 거할 때 우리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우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심령을 감찰하나니 만물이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난다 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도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다. 우리 육체는 풀과 같고 우리의 영화는 풀의 꽃과 같아. 뜨거운 바람이 불면 꽃은 떨어지고 풀은 마르지만 여호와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업 삼고, 그래서 복 있는 사람도 시편 일 편 일 절 이 절 말씀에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어. 주님 앞에서 틈만 나면 기도하세요. 요즘에 주의 종도 기도하는 채널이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감사 제목을 기록하고 잠깐 의자를, 앉은 의자를 눕혀가지고 이제 주님 앞에서 긍휼을 구하며 탄식하며 기도합니다.
성령께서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신다 그러셨지요. 그래서 성령님, 나에게 기도하는 영을 부어주세요. 그렇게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 성도님들이 자리에 누워서도 잠깐씩 기도할 수 있잖아요. 그렇게 기도하세요. 주께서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해서 내가 이제 일어나 그들을 원하는 구원의 안전지대에 두리라 그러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탄식하면서 주 앞에 기도해야 돼요. 주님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일 절 십삼 절 말씀에 자식이 떡을 달라 하면 돌멩이를 주겠으며 자식이 고기를 달라 하면 뱀을 주겠느냐. 악한 부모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주겠거든 천부께서 구하는 이에게 가장 좋은 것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님 앞에 미주알 고주알 아랜다 그러잖아요. 그 의자에 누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어제 수요일 이 부 예배 전에 한 바퀴를 돌면서 이제 교회를 위해서 또한 영혼들을 위하여서 가정을 위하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아까 우리가 기도했던 중보기도 제목을 가지고서 이렇게 주 앞에 말씀드리면서 주 앞에 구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네게 그대로 되리라 그랬죠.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에서 우리가 십칠 절 말씀에까지 보면 너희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 것이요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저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면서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많다 그랬거든요. 특별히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땅에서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천부께서 저희를 위해서 이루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함께한다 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기도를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변두리 인생이 됩니다. 가라지 인생이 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천국 열쇠를 주셨잖아요. 내가 네게 천국 열쇠를 주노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도 풀리리라. 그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이 세상에서 별 볼 일 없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내 인생에서 진짜 가치 있고 보람 있고 의미 있고 행복한 영혼이 잘되고 범사 잘되고 강건케 되고 풍성케 되는 삶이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감사 제목 제일 마무리에, 제일 마무리 약 백여 가지 기록하면서 기록한 것 중에 하나, 그 씁쓸한 감사를 하나 했는데요. 그게 무엇이었냐면, 어제 이제 수요예배에 차량들이 여러 개가 왔기 때문에 이제 그 주차를, 차를 빼고 있는데, 어떤 청년, 나이가 한 삼십 대쯤 보이는데 다리를 절뚝절뚝 하면서 어, 그 교육관 문을 두드리더니 이제 우리 장로님들과 집사님들 있는 걸 돌아서 나한테 와요. 그래서 국수 한 그릇 사 먹을 수 있도록 돈 좀 주세요. 그래서 돈을 이제 만 원짜리 하나를 갖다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옆에 지나가더니 똑바로 걸어서서 갑니다. 참 불쌍했습니다. 안타까웠습니다. 어제 그 마음 가운데 돈 많은 돈 저 구걸을 하여서 절뚝거리면서 와서 좋은 가방까지 맸는데 저런 부끄러운 인생을 사는 인생이 있구나. 음. 얼마나 그 자존심과 인간 존엄성에 대한 훼손입니까? 우리 자신이 우리의 남은 생애 가운데서 비천해지지 아니하고 비굴해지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그리스도의 피공로를 의지해야 돼요. 우리의 의는, 우리의 의, 우리 같은 죄인들이 의롭게 되는 건 딱 하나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것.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리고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겠다고 에베소 삼 장 이 절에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모든 문제를 다 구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가 분주함으로 또한 삶의 어떤 이 세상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제 혼인식 잔치에 사람들을 청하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나 소 사가지고 소 시험하러 가야 돼. 나 밭 샀기 때문에 나 밭에 나가보아야 돼. 나 결혼해서 나 결혼 생활 해야 되니까 못 가. 주께서 그들을 천국 잔치에 못 들어오게 하시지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으나 택함을 받은 자는 적다 그랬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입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 주의 은혜 가운데 삶의 우선순위를 바꿔야 돼요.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서 우리가 예배 생활에 대한 등한함, 이것은 아까 그 부끄러운 청년과 같은 구걸 인생, 기도하지 아니하면 정말 변두리 인생으로서 전락되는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금은 보화가 우리 것인 그 아버지께서 너희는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겠다 하였지요. 매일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매일 우리 자신이 경건의 시간을 하고 예배 생활 가운데 우선을 두어야 우리 삶 가운데 영혼이 열린다는 것이지요. 교회가 <clears throat> 최근 한 이, 삼 주간 이 지하실 내려가는 계단 쪽에 벽에 누수가 나타나서 지하 계단이 물에 젖어 있는 거예요. 흥건하게. 그래서 그 물이 어디에서 침투했는지, 예, 그 밖에 공사한 것이 잘못되어서 그런 줄로 알고 이제 거기에 신경 썼는데 몇 분의 업자들이 왔는데 한 분 업자가 이거 보일러실이 터진 겁니다. 그래요. 이게 다른 분도 보일러실을 봤거든요. 다른 분 못 발견했어요. 그런데 그분이 딱 올라가서 다 뜯어보더니 보일러가 터졌다는 거예요. 배관이 터졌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화요일 날 아, 누수 탐지기 가지고 와서 그곳에 터진 부분을 보수했습니다. 그랬더니 물이 딱 말랐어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보일러 배관의 깨짐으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건물 전체 외벽이 젖어가는, 이것도 큰 일이죠. 건물이 붕괴될 수가 있는. 그런데 우리의 영적 누수, 이건 별로 신경을 안 쓴다 그 말입니다. 사단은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강건케 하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성도들은 삶의 우선순위를 정립해야 돼요. 먼저 하나님을 구하고 예배 생활 가운데 천착하고, 그래야 하나님은 영혼이 잘 되게 하시고 범사가 잘 되게 하시고 강건케 하시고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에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인해서 망하리라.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난다는 거지. 그리스도의 피의 능력이, 성령의 능력이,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기도가, 예배가, 그리고 하나님의 붙들어 주신 그 은혜가 우리 삶을 세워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에 참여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잠언 오 장 이십일 절에 사람의 길은 여호와의 눈앞에 있나니 그가 그 모든 길을 평탄케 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으니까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기도함으로, 찬송함으로, 예배함으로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오늘 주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주님 경외함으로 또 주께 순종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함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믿음, 소망, 사랑의 축복의 영혼들이 되게끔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